포넷비트하고 두 번째 engage로 키아노스를 가져오는 거야. 이거 draw의 마법 있을 거 아니야. 카라미의 영리섹시 플레이. 요 engage로 키아노스를 가져오는 거야. 여기서 draw로 뭐 마법 카드 하겠지. 이걸로 제로 가져오는 거야. 어차피 제로 소환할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1 draw. 여기서 C 로제가 나와버렸네?
카님이 휴방하는 동안 누군가는 세계대회 6번째 우승을 했습니다.
아, 그죠. 그거 황금사슬권 존나 웃겨. <laughs> 황금사슬권. 예, 그 독감은 다 나왔습니다. 그 기침은 좀 있거든요? 니산지랑 콜라보라는구나. 야, 씨, 지린다. 이거 왜 홀로라이브를 안 하네? 약간 스바루는 조금 아쉽네. 자, 니산지 라이브 송출 대회 마스터 듀얼제. 와, 야 잠깐만. 니산지에서 공식으로 마스터 듀얼 대회를 하는 거야? 지린다. 이런 거 원래, 아, 씨, 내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저는 원래 이런 게 꿈이었거든요. 꿈이라기보다는 제가 방송 시작했을 때 약간 저런 걸 너무 하고 싶었어. 뭔 느낌인지 알죠? 자나 때처럼 약간 유희왕 대회 그런 거 하고 싶었는데 사실 이게 그게 할 수 없는 난이도가 돼버리니. 언니! 언니 때문이잖아. 언니! 언니가 효녀구만. 금지카드 아니야? 아니, 금지카드잖아요 이거. 아니, 총알이 금지면 총을 먹겠어. 야, 이 새끼들아, 총알이 금지면 총도 금지인 거지 막말로. 모랄탄은 비비탄이잖아, 비비탄. 젠장. 신규 학살자 등장. 어우, 나이클리브 이거 귀엽다 이거. 야, 이거 안면 보정이야? 나 이거 산다 그러면? 이거 안면 무한 보정임? 산다 나 이거? 야 뭐야, 100% 성공이야? 나 15치해? 100% 안면 뭐냐 이거? 뭔데 이거? 융액링, 아 융액링, 아씨 잠깐만, 이거 쌀먹 해야 되는 거예요? 아씨, 또 숙제해야 돼? 쌀먹 숙제? 섬도희 그냥 할 수 있으면 섬도희 하고 싶은데? 섬도희가 따라 그 밴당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Nope.
존나 이상하게 짜줬는데? 거지레이라고요? 미쳤냐? 거지레이 이러고 있네? 아, 그냥 정보를 먹는 사람들. 그냥 이거 울트라레어라는 정보를 먹는 거잖아 지금. 그냥 일러스트로 그냥 얘 순수 체급으로 그냥 박살 냈잖아 그냥. 뭔 울레라고 이걸 써?
섬도희 필드도 그냥 안 쓰네. 섬도희 그냥 필드랑 멀티롤 다 안 쓰네요. 욕탐도 안 쓰네? 아, 욕탐 쓰는 편이야? 아, 이거 여기 이 사람이 안 쓰는 거구나. 그럼 그러하다면 자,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 싶습니다. 버너랑 재밍 빼고 일적이 낫다고? 그쵸? 사실 버너랑 재밍이 좀, 아, 그러니까 이거 증지랑 지명자는 이걸 저장하고 거기서 이제 복사한 다음에 거기서 빼면 돼요. 일단 이건 진짜 랭크형 섬도를 짠 거야 지금. 알미라지는 뭐가 그렇게 좋은 거야? 알미라지 바꿔서 링케이지. 똥내나긴 하네 좀. RJ 3, 4, 제호를 좀 좋아하네. 후공축인지는 모르겠고 제호 쓰네요. 섬술병기 안 쓰네? 뭔 느낌인지 알겠다. 일단 이거 만들게요. 자, 그러면 섬도희 저 이거 하는 거 모르거든요? 일단 해볼게요. 아예 모르는 상태로 한번 또 신규 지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섬도 굴리는 사람들도 잘 모른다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대충 어떻게 할진 알아. 훈수 해줘 마라? 끝나고 해, 끝나고. 훈수. 끝나고요. 훈수할게요. 뭐가 있노? 알밀라지 바로 반드시 넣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개. 진짜 씨, 이런, 아니 좀 이런 서큘러 카드 좀 그만 좀 내라. 이 서큘러류 카드 그냥 미치겠네 그냥. 자, 드론 먹고 죽어버리렴. 앵커 체인 링크 안 되냐고요? 되긴 하지.
Nope.
용어 엔드면 앵커 linkage 하면 쉽네요. 나름. 속도로 슛! 아씨, 좋은 거 없나? 어잉? 서렌 정도인가 이게? 나 이거 이 다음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었는데. 이거 아마 저는 X이라서 engage 묻었을 것 같아요, 하야테로. 근데 해보니까 알미라지 그 정도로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
근데 공격권인데 그래도 모르겠다. 이럴 때 제로로 뭐가 좋아요? 인게이지가 좋아?
Nope.
인게이지의 정부야? 신기하네. 막 크게 막 좋다 느낌은 아닌데.
Nope.
개 못할 건가? 아니 막말로 제로 안 썼어도 일소 초형 맞는 거 아니야? 3전은 뭐 이해하는데. 플러스 켜주고. 낙인형을 퍼버리네 그냥?
자, 제 덱에서 이거 드로우 허용한다고 이길 수 있는 카드 없습니다. 덱 니빌 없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나중에 낙인 쪽에서 피니시 이펙트 이런 거 나올 것 같아. 뭔가. 섬도희도 마찬가지고. 낙인융합 저격 임팩트 나오지 않을까요? 아니 소환마술이 있고 낙인융합이 없는 게 진짜 이해가 안 가긴 하네. 오, 세트. 왜 나온 거야? 왜 나온 거지? 난데. 메인 페이지 발표죠. 오현민의 알미라지로 상대 키메라 퓨전을 유도하는 작전 지렸죠. 레이는 좀 아깝네. 이런 후 engage.
아니 이거 호넷 말고 키아노스 가져올 수 있잖아요. 앵커 버리는 게 아깝나? 키아노스 고점이 좀 좋아 보이는데? 레이 기원할 방법이 없는데? 얘 1200대 버려가지고 얘 공격 1200대 버려서 <coughs> 자폭을 할 수가 없어. 아, 이게 알겠다, 알겠다, 이거 알겠어, 알겠어. 이거는 코네피트가 맞습니다. 코네피트하고 두 번째 engage로 키아노스를 가져오는 거야. 이거 draw의 마법 있을 거 아니야. 카라미의 영리 섹시 플레이. 그죠? 그래서 engage 가져오고 요 engage로 키아노스를 가져오는 거야. 여기서 draw로 뭐 마법카드 하겠지 라는 그런 이제 상상을 해봤다. 자, 그래서 이걸로 제로 가져오는, 어차피 제로 소환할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1 draw. 여기서 C 로제가 나와버렸네? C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아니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 아니 너무 희독인데 이거? 아, 잠깐만. 박치기도 안 되는데. 아, 존나 어렵다 이거. 렘니스 두 장 띄우는 거 가능하고요 지금. 그죠? 우라라는 그냥 소드맨. 예, 소드나이트. 소드맨이래. 소드맨이 아니라 소드나이트. 여기에 우라라가 제일 베스트죠. 얘는 아예 디스하드잖아. 일소권도 쓰고. 이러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렘니스 게이트에다가 쌍앵커에다가 제로면 이거 뭐 상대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버틀. 뭐, 앵커가 두 장인 이유는 요거를 위해서. 어프렌티스 진짜 세긴 하다 얘. 종족값이 진짜 좋네. 렘니스는 몬스터 칸 상관없습니다. 메인존 칸이 상관없어가지고 섬도희가 이 렘니스 게이트가 이래가지고 섬도희가 좀 좋아졌어요. 이 메인 몬스터 칸 의존 비워야 된다는 그런 강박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변제. 오케이. 훌륭했다. 턴킬 되죠 이제. 묘지 마법이 오케이. 아 시간이 근데 존나 없네. 링케이지.
씨발, 이걸 해야 되나? Oh my god. 아! 아, 아, 젠장. 환상마족의 무시무시한 효과. 아, 쉣. 호영벨로로? 아, 이거 상대 후속 좀 많은데? 이긴 거 아니야? 휴. 액세스 있습니다. 3링크 다 없네? 3링크 없어? 3링크 없어도 킬 되잖아, 이거.
여기서 감사합니다. 이거 linkage kill각 정확히 어떻게 그게 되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 킬 계산을 정확히 못하겠네 지금. <coughs> 그러니까 알긴 아는데 어느 타이밍부터 킬 되는지 모르겠어. 여튼 섬도희 뭐야 한번 체험해봤습니다. 부자 섬도희 시리즈를 왜 만듭니까? 만들 필요가 없지.